이니스프리 인텐시브 롱래스팅 선스크린 EX SPF 오십 플러스 PA 플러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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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플러스는 자외선 차단에 대한 새로운 기준을 제시합니다. 강력한 SPF 오십 플러스 PA 플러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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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수로 여름철 강한 햇볕 아래에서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으며 산뜻한 발림성과 자연스러운 마무리감이 매력적입니다.
Artlist dot i o.
특히 백탁 현상이 거의 없어 피부에 자연스럽게 스며들어 메이크업 전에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워터프루프 기능 덕분에 땀이나 물에도 강해 야외 활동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는 데일리 선크림이라고 극찬하며 피부에 답답함 없이 가볍게 느껴진다고 합니다. 이 제품은 순한 성분으로 피부 자극이 적어 모든 피부 타입에 적합합니다. 이니스프리 선크림으로 일상 속 자외선 차단을 완벽하게 경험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